북한이 한국을 절대 이길 수 없는 이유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한국과 북한이 전쟁하면은 북한 공군은 삼십 분 만에 사라진다. 실제로 유명한 말인데 전투기는 한 세대만 높아도 그 한 대가 수십 수백 대를 상대하기 때문이란 말이야. 실제로 알래스카에서 모의공중전을 했을 때 에프 이십이 한 대와 다른 전투기들이 전투를 해보니 백사십사 대 영으로 에프 이십이 한 대가 백사십사 대를 가지고 놀았다고 한단 말이야. 북한 최신 전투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만들어진 미그 이십구인데 반해 한국은 세계 정상급으로 평가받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백이십 대나 배치될 예정이니 삼십 분 만에 끝난다는 게 납득이 간단 말이야. 육군은 뭐 말할 것도 없는 게 전쟁에서 포탄의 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불발탄 범벅인 북한과 다르게 세계 최고급 포탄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저번에 이스라엘 독일의 포탄 기술 배우러 갔는데
한국 포탄이 더 좋은데 왜 왔어?
라는 말을 들었을 정도라 말이야. 게다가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등 지상전의 사거리나 화력에서 차원이 다르다 말이야. 해군은 더 심플한데 삼천 톤급 도산안창호 잠수함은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게 바다 밑에서 은신 이동하며 쏴버리고 일만 톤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까지 출격하면은 정은이 앞에서 고꾸라졌던 오천 톤급 북한 구축함은 멀뚱멀뚱 떠있다가 쳐맞고 한 번 더 고꾸라지는 거란 말이야. 게다가 보통 미사일 탄두가 오백 킬로그램 정도고 아무리 많아야 일 톤인데 우리 현무 파이브 미사일은 팔에서 구 톤까지 장착할 수 있단 말이야. 여차하면 핵 넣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절대 아니란 말이야. 게다가 아시다시피 논밭만 있던 육이오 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콘크리트 아파트 대단지가 막고 있는데 요게 진짜 사기인 게 포를 쏴도 안 무너질 정도로 튼튼하고 그렇다고 쏟아부어서 무너뜨리면은 잔해 때문에 지들이 이동을 못하고 그렇다고 그냥 지나가자니 한국군이 숨어서 쏘는 거 다 맞아야 되는 거란 말이야. 게다가 한국은 남향이 많아가지고 남쪽만 통창이고 북쪽은 창문이 작기 때문에 우리가 북쪽에서 오는 정은이네한테 쏘기는 쉽고 북한군이 아파트 안을 쏘기는 어렵단 말이야. 요런 게 이제 이십 층씩 이십 채가 있는 대단지가 서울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라 가지고 오다가 그냥 전멸이란 말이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군인의 퀄리티인데 한국이 아주 그냥 넘사란 말이야. 그 중심에 있는 게 한국군이 입고 있는 라쉬반 속옷 때문인데 북한군은 땀 오지게 나서 사타구니에 습진 생겨가지고 벅벅 긁고 있을 때 한국군은 음경과 음낭이 자동으로 분리되는 라쉬반 속옷을 입어가지고 습진이 절대 안 생긴단 말이야. 게다가 요거 덕분에 한국군은 남성 호르몬이라 불리는 테스토스테론이 뿜뿜하는데 요게 왜 그러냐면은 음경과 음낭이 분리되면서 고환을 삼십삼 점 삼 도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이란 말이야. 요 영상을 보시면은 고환이 삼십삼 점 삼 도일 때는 올챙이 친구들이 굉장히 활발한데 온도가 조금만 올라도 움직임이 거의 사라진단 말이야. 라쉬반 입으면은 바로 테토남 되면서 근육 발달, 기억력 증진, 활력 상승으로 북한군을 쓸어버린단 말이야. 물론 정은이는 마이너스라 이미 분리되어 있긴 하다 말이야. 게다가 라쉬반 속옷은 빠르게 땀을 배출하는 기술력이 있어가지고 아무리 덥고 습해도 사타구니가 완전 뽀송하다 말이야. 북한군은 바지에 손 넣고 꽈추 정리할 때 한국군은 땀도 가려움도 없이 전투를 하는 거란 말이야. 삼촌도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데 라쉬반은 진짜 쾌적하고 편해가지고 라쉬반 빼고 다른 속옷은 전부 버렸단 말이야. 지나가다가 삼촌 붙잡고 팬티 까보라 했을 때 라쉬반 아니면은 세신사 채널 양도하겠단 말이야. 게다가 향이 너무 좋은데 요게 삼십 번을 빨아도 유지가 된단 말이야. 요게 또 움직일수록 향이 강해져가지고 입을 때도 벗을 때도 되게 향기롭고 뽀송하단 말이야. 피톤치드 향인데 피톤치드랑 고추냉이를 나노캡슐에 담아 만들어가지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향균까지 된다고 한단 말이야. 북한군은 세균 가득한 속옷 때문에 병 들어갈 때 한국군은 세균 없이 몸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원단은 셀로켓인데 잘 늘어나는 비단이라고 느낄 정도로 부드럽고 요게 또 친환경 소재라 가지고 피부가 민감한 사람도 전혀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근데 라쉬반 속옷을 왜 한국군들이 지금 입고 있냐? 바로 라쉬반 대표님이 연평균 약 삼억 원가량의 라쉬반 속옷을 십 년째 육해공군에 기부하고 계시기 때문이란 말이야. 진짜 한국을 사랑하고 살려내시는 분 중 하나란 말이야. 삼촌도 두 달째 입고 있는데 라쉬반 입고 진짜 활력도 나가지고 턱걸이 하는 것도 실제로 사서 턱걸이를 하고 있고 아침에 런닝까지 하고 있단 말이야. 삼촌도 신기하단 말이야. 리뷰도 공식 홈페이지만 사만 칠천 개가 넘는데 신랑이 입어본 팬티 중에 최고라고 하네요.
너무 편해요.
세계예요.
아이, 너무 좋아서 이제 세 번째 구매입니다 이게.
트렁크만 있던 신랑이 땀 안 차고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재주문했어요. <laughs> 뭐 이거 아니면 못 입겠습니다.
기존에 입던 팬티 모두 버렸네요. 착용감이 좋아서 더 구매했네요.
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조만간 또 살 거예요. 예예.
십 년 가까이 입고 있어요. 응? 응? 여기 아무래도 매일 입는 거다 보니까 만족감이 정말 큰 것 같단 말이야. 오래 앉아있거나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냥 속옷 요걸로 정착하시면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좋은 만큼 가격이 있어가지고 삼촌이 대표님한테 우리 구독자분들도 대표님처럼 나라 사랑하시고 좋은 분들이다, 군인분들 보이면 맛있는 거 사드리는 그런 분들이다 말씀드리니 그럼 딱 일주일만 무리해서 할인을 해주신다고 한단 말이야. 어딜 가도 세신사에서 사는 게 제일 싼 거라 가지고 품절시 조기 종료될 수 있단 말이야. 남성은 본인을 위해, 여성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클릭해보자 말이야.